안녕하십니까. 전교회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안정민입니다. 제가 아직 기호를 못 받은 상태입니다. 나중에 받으면 제가 편집해서 잘 넣어놓겠습니다. 저는 일 년 동안 학생회 운영위원회로서 학교에서 일어난 정말 많은 일들을 스스로 기획해왔습니다. 그 말은 즉, 저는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던 경력직 신입이라는 말입니다. 그럼 경력직 신입의 공약 들어보시죠. 첫 번째, 작년에는 무산된 여고연합, 올해는 제가 성공시키겠습니다. 두 번째, 작년에 성공적이었던 참랑제, 제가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. 세 번째, 시험 기간에 기출문제 올라올 때 답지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, 건의함 활성화, 여러분이 상상하는 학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월간 숭실, 매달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해보세요. 여섯 번째, 여러분들을 위한 구기대회 삼 대 삼 농구 부문 신설. 쓰레기통이 필요해 보이지 않습니까? 일곱 번째, 이 자리에 쓰레기통 설치하겠습니다.